와, 밑에 사람 너무 많아. 수진이 형 안 보인다.
수진아 좀.
형 안 보인다고. 어.
형 좋은데?
오우.
나이스.
아선이도 살쪘어. 좋았어. 아선 좋았어. 얘기해, 얘기해.
경아 계약했다.
어디요?
테슬라.
아, 진짜요?
어, 계약금 냈다.
아파트?
테슬라.
테슬라.
계약금 냈어.
형 언제 나와요?
몰라, 아직 전화 안 오던데?
아,
딜러한테? 원래 안 와?
한참 있다 와요.
너 몇 킬로야? 주행거리?
저 지금 한 4, 5, 4, 4.
아니, 그러니까 원래 살 때 주행거리가 있잖아. 롱 레인지랑 뭐 이런 거.
아, 그냥 기본이요.
아, 기본?
네, 390km.
아, 탈만해 그래도?
전혀 문제 없어요. 출퇴근용으로만 써갖고.
나도 그렇게 했어.
형도 출퇴근요?
응, 어.
그냥 기본.
형 살만해요.
싱글 모터인가?
네?
싱글 모터?
네, 맞아요, 맞아요. 제일 싼 거.
맞아, 맞아. 그거 할인 많이 해준대.
엄청 엄청 해줘요.
지금도 많이 해준대.
아, 그래요?
와, 씨. 괜찮아, 좀 더 해봐. 그리고 니한테 볼 들어가잖아.
네.
그냥 뺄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잡자마자.
네.
내가 리바 들어가든 속공 막든 할 테니까 그냥 해.
네, 오케이.
괜히 막 움찔하면서 패스볼로 하지 말고 어중간하게.
알겠습니다.
막 무조건, 알겠지? 어, 아성이!
와.
아성이 good! 검정색이 더 싸대?
이제 기본 컬러가 검정색이에요. 바뀌었어요.
아, 회색이라는데?
아, 맞아. 스페이스 맞아.
어.
저는 흰색이었거든요.
나도 흰색 했어.
네.
요즘에 많이 산대, 테슬라. 사람들이.
진짜 제일 많이 팔릴걸요?
어.
할인도 겁나 하고 해서.
맞아, 맞아. 그 390인가 그거여서 보조금도 많이 주고, 맞지?
맞아요, 맞아요.
그 카드 할부금 한 달에 얼마 나가, 그러면? 거의?
저
아니면 원래 카드로밖에 못 사잖아, 너 말대로.
맞아요. 저 120만 원씩 나가요.
120?
12개월 할부로 했어요.
12개월? 아, 12개월만?
네.
그 전에 선납했어?
4천만 원.
4천만 원?
네. 오.
할부 얼마나 돼, 그거 카드?
카드 할부요?
그러니까,
그 할부는 예, 하기 나름이에요.
그건 상관없어. 아, 하기 나름이야, 그건?
예. 그냥 카드사에서 전화해서 나 테슬라 산다.
어, 어, 어,
그 할부 좀 최대한으로 열어달라 하면 그 열어주는 만큼 열어줘요.
어. 아, 알았어.
근데 그거 형 할 때 카드사에 미리 빨리 전화해야 돼요.
미리 이전에?
예, 그 인도 빨리 받으려면 기한 내에 결제를 해야 되거든요.
응.
근데 카드사 그 한도 오픈하는 게 꽤 오래 걸려요.
아, 아, 까비, 까비. 어우, 잘하네.
잘해요, 잘했어요.
몸이 그래서 그렇지.
네, 토파즈에서
어. 투파지 왜 안 해, 근데?
주전 좀 못해갖고 욕심 생겨갖고 저도.
아, 아,
와, 근데 기회.
아우.
아, 영차.
없다, 없다. 아, 아성이.
오. 승철이.
저렇게 좀 하지, 씨. 어, 아, 형.
숨 못 쉬어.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
어, 나이스다.
나이스 패스다 이거. 와.
어, 성윤! 성윤 good! 어, 승진이 형 good 수비! 던져야 돼, 아성아!